몸에 생기는 질환 중에 우리를 가장 두렵게 만드는 질환은 암입니다. 암이라는 것은 우리 몸 어느 부위나 다 발생한다고 하지요. 또한 건강하고 정상인 사람도 매일 몸속에서는 3,000개 정도의 암세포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누구나 몸속에 암세포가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 암세포들은 면역력이 떨어질 때 활성화되면서 암덩어리를 만들고 위험한 상황까지 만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서운 암을 꼼짝 못하게 하는 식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누구나 좋아하는 고구마입니다. 그러나 암을 꼼짝 못하게 하려면 고구마를 섭취하는 방법에 비밀이 있었습니다. 고구마는 꼭 이렇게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기를 소망합니다만 살다 보면 병들고 아픈 날은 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는 못해도 다들 암보험 한 개쯤은 가입해 둡니다. 왜냐? 암에 걸리면 경제활동도 못하지만 치료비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사망 원인 중에 40% 이상이 암으로 사망한다고 하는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누구나 매일 몸속에 3,000개 정도의 암세포가 생긴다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다들 암이 생겼어야 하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 몸속에 암세포가 존재하고 있어도 암이 안 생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항산화 면역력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면역세포가 외부 세균이나 바이러스, 암세포와 싸워서 이기려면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항산화 작용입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산소는 몸에 이로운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고 그 활성산소는 몸에 나쁜 영향을 주면서 각종 질병과 암을 만들게 된다는 겁니다. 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게 항산화 작용이라는 거죠. 그러면 내 몸속의 면역세포가 항산화 작용으로 암세포와 잘 싸워서 이기고 암세포가 덩어리를 만들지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면역력을 높이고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 식품을 섭취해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항암식품으로 놀라운 효능이 있는 게 고구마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누구는 고구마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암에 걸렸더라. 그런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구마가 암의 효능을 발휘하려면 섭취하는 방법을 알고 드셔야 됩니다. 우리가 늘 먹고 있는 식품 중에는 발암 억제 효능이 있는 식품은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그 중에서 몇 가지를 고구마와 발암 억제 효과를 비교해 놓은 식품 자료가 있습니다. 발암 억제 효능으로 알려진 브로콜리는 79.5% 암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고, 피망은 75.5%, 무는 48.3%, 양파 35.8%, 양배추 35.3%, 감자 25.3% 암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고구마는 얼마나 효과가 좋을까요? 고구마에는 무려 98.7%의 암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고구마가 암을 잡는 킬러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대단합니다. 그러면 고구마의 어떤 성분이 암을 이렇게 꼼짝 못하게 하는 걸까요? 고구마를 최고의 항암식품으로 꼽는 데는 고구마 속에 함유된 성분에 그 답이 있었습니다. 고구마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다른 식이섬유에 비해 흡착력이 훨씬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체내 각종 발암물질은 물론이고 대장암의 원인이 되는 담즙, 노폐물과 지방, 나쁜 콜레스테롤까지 흡착해 배설시키는 작용을 해줍니다. 또 있습니다. 고구마 껍질과 속살에 함유되어 있는 베타카로틴과 안토시아닌 이런 성분이 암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암 치료에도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세포를 노화시키고 질병을 만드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위암과 대장암, 유방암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다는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특히 폐암을 확실하게 예방해 준다는 것은 미국 암연구소에서 이미 증명되었다는 겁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 연구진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고구마와 양배추, 인삼을 섞어 갈아서 하루에 반 컵 정도만 마셔도 먹지 않은 사람에 비해 폐암에 걸릴 확률이 50%나 줄어든다는 걸 연구를 통해 확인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고구마라고 다 같은 효능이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고구마를 드실 때 어떻게 드시나요? 고구마는 쪄서 먹거나 군고구마로 많이들 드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먹을 때 최고로 맛은 있지요. 그러나 암에 걸리고 싶지 않다면 고구마는 생으로 드셔야 됩니다. 왜냐? 생고구마에는 발암물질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발암물질이 몸에 흡수되는 걸 막아주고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환원하는 기능과 면역 기능이 뛰어난 강글리오시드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감자보다도 고구마에 100배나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성분은 반응성이 아주 민감하고 불안정한 물질이기 때문에 가열하면 효능이 다 사라져 꽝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일본 간사이 의대 연구팀 자료에 따르면 암 예방은 물론이고 암 치료를 위해서도 생고구마나 즙을 꼭 먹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생고구마에는 수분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구마에서 항암 물질을 얻기 쉬운 방법으로 냉동 추출 방법을 연구했다고 하는데요. 그 방법이 생고구마를 냉동실에 얼려서 물에 담근다고 합니다. 고구마가 얼었다 녹으면서 스펀지처럼 변했을 때 손으로 꾹 짜면 생즙이 나오는데 그걸 먹는다는 거죠.
또한 일본 간사이 의대 연구팀은 피부암 환자에게 고구마를 압착시켜 수분을 증발시키고 10분의 1 양으로 농축시킨 생즙을 발랐더니 피부암이 사라지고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돌아왔다고 밝혔습니다. 또 위암 환자와 자궁경부암 환자로부터 떼어낸 암세포를 시험관에서 배양하고 생고구마 농축액을 주입시켰더니 암세포의 증식이 사라지고 정상세포로 바뀌는 걸 확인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생고구마로 암이 완쾌되었다는 사례도 방송을 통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건강 관련 방송에서 70세에 폐암에 걸렸던 그 사람은 생고구마를 날마다 3개월간 먹었더니 암세포가 줄어들더라는 겁니다. 또한 생고구마를 계속 6년째 복용하고 났더니 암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생고구마를 먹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방송 내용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생고구마를 어떻게 먹었을까요? 그 사람은 매일 아침마다 생고구마를 껍질째 사과랑 같이 그냥 씹어서 식사 중에 같이 먹었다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그러면 생고구마랑 사과를 믹서기에 갈아서 먹으면 간편하고 먹기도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믹서기에 생고구마를 갈면 믹서기 작동 시 온도가 올라가고 암을 막아주는 항암 성분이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한다면 강판에 갈아서 드시는 게 더 효과가 좋다는 겁니다. 믹서기에 편리하게 갈아 드셔도 되지만 고구마 생즙은 온도가 40도가 넘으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제 생각엔 강판에 갈기도 힘드니 그냥 껍질채 간식처럼 씹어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서 꾸준히 먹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고구마는 쪄먹거나 구운 고구마가 맛있지만 건강 생각해서 하루 한 개 생고구마 껍질채 꼭꼭 씹어 드시는 건 어떨까요? 몸속에 3,000개나 되는 암세포는 생고구마 앞에선 꼼짝 못합니다. 각종 암을 잡는 놀라운 식품은 생고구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